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네. 평일에도 뉴스, 국제 뉴스 전해주시지만 주말에는 이제 한국 정치 관련해서 분석을 미국에서 보는 분석을 해주는데 의미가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박재형 박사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재형 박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박재형입니다. 예.
자, 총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워싱턴에서도 아무래도 교민들도 총선에 대해서 관심 많을 거고, 미국 언론에서들도 한국 총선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건데, 박재형 박사는 지금 총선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예, 지금 뭐 워낙 계속 많은 얘기들이 있었지만 이번 총선이 그 대한민국 장래에 한번 정말 이 절체절명의 아주 그 중요한 그 순간이 될 텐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하나 이 겉으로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여러 가지를 좀 따져보게 되는데요.
네. 네.
다른 것보다 제가 이번에 최근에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 크게 오히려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별로 반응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이 더불어민주당 여당인 그 민주당이 이번 총선 공약 첫 번째로 1호 공약이라고 발표한 게 이 공공 와이파이를 확대해서 한마디로 이게 무료 와이파이 시대를 열겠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가계 통신비 절감하고 여러 가지 이 어려운 사람들 이 정보의 격차 같은 걸 이렇게 해소하겠다. 굉장히 복지를 내세우면서 사람들, 국민들을 생각해 주는 것 같은 이런 공약을 첫으로 내세웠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 인터넷 비용, 이용료 이런 거 부담 있고 뭐 불편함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반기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네.
이게 단순히 그렇게 볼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박사님은 이 공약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료 와이파이 시대 열겠다 이거.
저도 이거 참 위험한 거다. 이게 일종의 사전 선거 운동일 수도 있고, 왜냐면 이것도 무료 와이파이 하는 건 맞아요. 옛날엔 고무신 나눠주듯이 밀가루 나눠주듯이 선심 쓰는 거 아닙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에 대한 어떤 젊은 층의 또 그 어떤 그 선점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선거의 조작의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떠오르는데요.
예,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상당히 심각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거를 꼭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뭐 버스, 터미널 같은 교통시설, 그리고 교육, 문화시설, 그리고 취약계층 주로 이용하는 보건복지시설 이런 데 중심으로 일단 뭐 몇만 개 공공 와이파이망을 구축해서 뭐 한 거의 6천억 원 가까이 일단 투입해가지고 그렇게 하겠다.
네.
뭐 이러면서 점점 늘려가겠다는 건데, 물론 이 사람들이 선거에서 지면 하지도 않겠죠.
네.
일단 말로만 한 걸 텐데, 일단 어쨌든 이걸 할 거라는 전제하에 살펴보면, 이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이 발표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요.
<laughs> 예. 네. 네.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 가면서 데이터 사용이 매우 증가하게 되고 국민 부담 최소화하면서 데이터 사용 사각지대 최소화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이게 문제가 지금 통신업계, 그러니까 인터넷 제공하는 통신사들이 있죠.
네. 네.
이 통신업계 주 수입원은 데이터죠. 전화요금이 아니라 이제는.
그렇죠.
왜냐, 이 뭐 문자 메시지, 음성통화 이런 건 사실상 대부분 이제 공짜 서비스처럼 되고 요금제도 다 이제 데이터 중심으로 뭐 몇 기가 쓰냐, 뭐 무제한이냐 이렇게 둔 지가 이제 시간이 꽤 됐는데 사실 한국은 이 부분에서 세계에서 가장 워낙 발달된 부분이라 미국에서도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한국의 인터넷 시스템을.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다른 나라들이 다 지금 부러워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도 굳이 또 전국의 공공 와이파이 무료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1차적으로 제일 먼저 타격을 받는 건 이동통신사들이죠. 여기들이 지금 데이터 수입으로 살고 있는데 이거를 갑자기 뭐 여기저기서 무료로 다 이용하게 해주겠다.
그러네요.
이러면 일단 이 회사들이 타격이 불가피한데 이 문제는 단순히 이 정부 예산 뭐 쏟아붓고 통신업계 수익성 나빠지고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닙니다.
네.
이게 경제적인 측면뿐 아니라 인터넷망의 국유화를 시도하겠다는 걸로 이게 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네요. 아니, 무상교육, 무상급식 뭐 이런 거하고 맥을 같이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와이파이 이게 표면적으로는 그런데 그 안에 너무 많은 지금 이 위험한 일들이 담겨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이게 와이파이가 결국 이 이동통신사들의 인터넷망을 끌어다가 쓰는 형태인데 이걸 결국 여기저기 지역별로 지방자치단체가 그걸 망을 운영하게 하는 그런 형태가 될 텐데요.
네. 네.
한마디로 결국 그 여당, 정부 여당이 이 인터넷망을 차지하겠다는 이런 생각입니다.
아, 그러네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 여당이 지금 주장하는 무료 와이파이 공약의 숨은 의도가 결국 한마디로 인터넷망을 국유화하겠다. 와이파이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와이파이가 결국 인터넷망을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결국 와이파이가 결국 인터넷망을 국유화하겠다는 건데 다시 말해서 즉 자기들이 전 국민의 인터넷 통신망을 장악하겠다는 의도까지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예.
이게 위험한 게 뭐냐면 이 박사님 그 중국 인터넷 상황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조국 인터넷 상황이요?
중국의 그 인터넷 상황, 뭐 검열과 무슨 뭐 마음대로 이용 못하고 굉장히 이런 거 이게 유명한데 이 중국은 인터넷망이 국영기업만이 운영을 하죠.
아, 예, 예, 예. 네.
중국은. 그래서 국영기업 네 곳에서 인터넷망을 이제 독점을 하고 있는데 이 국영기업 통해서 모든 정보를 중국 공산당이 걸러내죠.
네. 네. 네, 중국이. 예, 그렇죠.
그래서 중국은 지금 한 1억 4천만 명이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지만 만약에 인권단체, 그 중국의 뭐 야당, 아니 그러면 뭐 대만, 뭐 티베트 독립운동 이런 거 관련된 사이트, 그리고 일부 국제뉴스 이런 걸 다 검열을 해가지고 이걸 다 걸러내고, 예, 그리고 또 웹사이트에 그 중국 정부의 뭐 안 좋은 그런 글 쓴 사람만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 뭐 수십 명이라고 그러죠.
차단하죠. 예. 예. 네. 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런 거, 이 중국의 그 인터넷 막 다 검열해서 그걸 걸러내고 뭐 잡아가고 차단하고 이걸 바로 공안이라고 하는 중국 경찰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문재인 정부가 지금 그렇게 힘을 키워주고 장악하고 있는 게 바로 경찰 아닙니까?
예.
이게 그 연결이 되는데 특히 중국은 이 트위터, 페이스북 이런 SNS가 없죠.
네.
대신 자체적인 중국 자체 웨이보라고 하는 뭐 이런 거나 이런 거를 그 SNS 대형 포털 자체적으로 중국에서 하고 운영을 하는데 이게 다 정부의 말을 아주 잘 듣는 회사들이 자체적인 검열 시스템을 완전히 갖추고 다 통제를 하면서 하고 있죠.
예. 예. 예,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구글도 중국에서는 아무 힘을 못 쓰지 않습니까?
네.
중국 정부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서 지금 계속 그 갈등을 겪으면서 제대로 이제 구글은 중국에서 이용을 하기가 없는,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인데, 이 중국은 특히 자기 나라뿐에서만 이러는 게 아니라 세계 각국에다가 소위 이름을 뭐 만리장성에서 따와서 만리방화벽, 그러니까 firewall 얘기하는 거죠.
아하. 네.
통신 차단할 수 있는 방화벽 기술을 이제 전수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인터넷 검열 기술을.
네.
그래가지고 뭐 모로코, 리비아, 베트남 이런 나라들 무려 한 36개국이 중국 정부로부터 이런 인터넷 검열 감시 기술, 그리고 중요한 게 여론 조작 방법 이런 것까지 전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이, 그래도 설마 지금이 어느 세상인데 그렇게까지 한국에서 할 수 있겠냐. 근데 이 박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까지는 뭐 그런 그 인터넷 통제가 되겠어?
아유, 아유, 이들이 한 짓들을 보면요. 아유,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이들이 어떤 짓들을 했는데.
그럼요.
예.
딱 하나만 봐도 드루킹 공작, 그것도 들어간 것만 그 정도인데 바로
아유, 아유, 그럼요. 예.
이 사람들이 근데 그런 진짜 인터넷망까지 자기들 손에 들어오면 과연 무슨 짓을 할지 뭐 상상을 할 수가 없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박사님 지금 문재인 그리고 그 무리가 요즘 가장 미워하고 없애버리고 싶고 제일 이를 갈고 있는 존재가 뭘까요?
뭘까요?
뭐 이 박사님도 그중 하나이실 텐데 바로 유튜브죠.
아, 보수, 뭐, 유튜브죠.
우파 유튜브. 예.
예, 보수 유튜브에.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인터넷망을 자기들이 장악을 하면 어떻게 될까?
아,
아마 아주 간단한 거죠. 이제 만약에 이 박사님 스튜디오 같은 경우 뭐 근처 지금도 뭐 자꾸 뭐 버퍼링이 이상하네 그런 얘기들 나오는데 이런 애매한 게 아니라 아예 이 박사님 스튜디오 연결된 딱 그 망만 톡 집어가지고 독집게식으로 통신 장애시키면 그만 아닙니까?
아, 그러게. 그러네. 야, 이거 큰일 났네.
그리고 그러니까 아 이거 인터넷이 잘 안 되니까 다른 통신사 바꿔야지. 근데 그것도 의미가 없죠. 망 운영 자체를 만약에 서울시에서 장악을 했다면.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인터넷망 장악해서 중국처럼 권력 입맛대로 운영하는 거, 그거 다음으로 근데 또 노리는 게 있습니다.
네.
바로 그렇게 지금 문재인 정부 거의 스토커처럼 쫓아다니는 북한한테 퍼주는 거죠.
아,
그게 러시아에서 2년 전에 국영텔레콤이 이 북한의 인터넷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요. 그 전에는 중국이 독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북한의 인터넷 서비스를.
네. 네.
그래서 이게 왜 그랬냐면 북한이 중국하고 러시아 통한 그 인터넷 루트 얻게 되고 확보하면서 예, 중국, 러시아 둘 중 한 나라에 대한 이제 의존도가 낮아진 거죠.
음,
그 전에 중국에만 의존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 중국이나 러시아 어느 한쪽의 압력에 따라서 이제 북한이 영향을 받는 이게 훨씬 덜해주니까 북한이 힘을 더 갖게 된 거죠.
네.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한국 정부가 우리가 북한 인터넷망까지 싹 깔아줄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하, 진짜, 참.
이건 북한의 네트워크 탄력성에 강해 막 개선해주면서 이 해킹 할 수 있는 능력, 안 그래도 지금 북한 그거 문제 아닙니까?
야, 네.
이 엄청나게 지금 그 유엔에서까지 계속 보고서가 나올 정도인데, 이러면 이제 북한은 그 인터넷망 이용해가지고 지금 저지르고 있는 온갖 사이버 범죄, 뭐 해킹, 암호화폐 절도 이런 걸 아주 진짜 고속도로 깔린 것처럼 신나서 할 수 있겠죠.
아, 예.
그리고 다음은 이게 또 보다 이제 장기적이고 광범위한 문제가 될 텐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그 공약 발표하면서 한 말 중에 이게 힌트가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이 4차 산업혁명 시대 가면서 데이터 사용이 매우 증가하게 된다 했는데, 데이터죠, 바로.
네. 네.
지금 세계는 바로 데이터가 움직이고 데이터가 곧 힘이고 자원이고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리고 중요하게 거의 모든 데이터는 이제 다 인터넷망하고 또 연결이 돼 있죠.
아, 예.
그러니까 따라서 이게 인터넷망을 만약에 정부가 장악을 한다는 건 곧 전 국민 그리고 대한민국에 관련된 모든 데이터를 손에 넣는다는 의미가 또 되지요.
예.
그래서 SNS 하나, 단 그거 하나 하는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이용자 데이터 유출 문제에 끝없이 지금 미국에서 논란이 되고 뭐 난리가 난 게 한두 번이 아닌데, 그리고 뭐 아마존, 월마트 이런 대형 쇼핑몰들 고객 데이터 관리 문제로 계속 논란 아닙니까?
네.
그렇게 민감한 문제인데 그걸 정부가, 더군다나 이렇게 완전히 이념 편향적인 정부가 자기들 필요한 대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놀 수 있게 된다. 한마디로 이걸 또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냐면, 마음만 먹으면 국민들 개인정보 북한에 넘겨주는 것도 간단하죠. 그 인터넷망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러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방송 바로 지금 이봉규TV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 아니면 뭐 댓글을 남기거나 뭐 좋아요 누르는 이런 분들, 그런 개인 연결 데이터까지 마음만 먹으면 뽑을 수가 있죠. 싹.
아, 그러네.
이 사람들이 뭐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 통신사들이 이거를 하면 안 되는 일이니까 안 하는 거지 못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 드루킹 그런 짓 하는 사람들이 무슨 짓을 못 하겠어요.
예. 아.
뭐 이 박사님 보시기에 뭐 제가 지금 한 얘기가 이거 좀 너무 나가는 거 아닌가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 저는 그 이번 선거에서 상당히 위험한 점을 바로 그런 점을 제가 몇 차례 방송을 했는데 상당히 그런 짓까지도 할 수 있는 우려가 많이 있거든요.
예.
아, 이게 참 큰일이네.
이게
예.
정상적인 상식 가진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이런 일을 할 거라는 생각조차 잘 하기가 어렵죠.
음. 네.
이게 뭐냐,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그런데 저들이 어떤 사람이냐 이런 건 이보다 더한 짓도 하고도 남을 사람들이다. 이게 문제인데, 아주 뭐 단적인 예로 부동산 정책, 뭐 집값 잡겠다고 온갖 그 수십 가지의 정책 내놓고 난리를 피우고서 결국은 얻은 건 자기들 집값만 엄청 올려놨죠.
네. 네.
그리고 하다 하다 이제 무슨 얘기, 부동산 거래 허가제 얘기까지 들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런 인간들 손에, 인터넷망이 그런 인간들 손에 들어가면 이런 짓 안 할까요?
대놓고 이제는 뭐, 예.
안 하는 게 더 이상하죠.
그렇죠. 예. 아.
그리고 특히 저 문재인 집단 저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게 뭔가요? 이 박사님 생각에.
제일 좋아하는 게 뭐겠습니까?
돈이죠, 돈.
아, <laughs>
조국 보십시오.
예, 예, 예.
그 조국 가족, 정경심 이런 사람들 아주 돈에 환장하잖아요. 이 사람들, 인터넷망, 모든 데이터가 움직이는 이 인터넷망, 말 그대로 이게 돈덩어리죠.
환장하죠, 아주. 음,
무한정 솟아나는 돈의 원천이 될 수 있는데, 이게 또 보도된 신뢰도 있죠. 이 조국 가족이 투자한 사모펀드가 서울시 지하철 와이파이 노린 거, 보도됐던 거 아시죠?
음. 예, 예, 예.
작년에? 거기에 또 이 민주당 전 보좌관들까지 포함이 돼 투자자 명단에서 확인이 됐다.
네,
그러니까 이 범여권에서 이미 이런 인터넷망 어떻게든 돈 되는 거 다 자기들이 차지하고 해먹을까 안 그래도 눈독 들이는데, 이게 공공 와이파이, 무료 와이파이 한다는 이런 그 명분으로 정부에서 입김이 본격화하기 시작하면 이거 완전히 돈 걷어들일 기회라고 난리들 나겠죠.
네, 네.
그럼 뭐 100% 분명한 건 공공 와이파이 사업은 전부 자기들이 싹 쓸어서 가져가겠죠.
아,
그 태양광 사업처럼.
그렇죠.
그리고 돈 싹 그걸로 돈 걷어들이면서 인터넷망까지 다 장악할 수 있고, 이거 완전히 뭐 일거양득 뭐 그런 게 되는데,
아, 음, 음.
다시 이제 정리를 하면, 저들이 지금 1호 공약으로 내세운 게 그 무료 와이파이.
예.
이게 궁극적인 목표는 정부 여당이 대한민국 인터넷망 장악해서 대한민국의 전체 데이터를 손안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돈까지 싹쓸이하겠다. 이런 아주 기가 막힌 찬스다. 이런 건데요. 그 결과 국민들은 어떻게 되냐? 모든 인터넷 사용 정부 감시하에 들어가고, 그래서 이봉규 TV 같은 거 꿈도 못 꾸고, 뭐 유튜브 방송도 못 하고, 그런 볼 수도 없고, 이렇게 만들겠죠. 바로.
아.
그러면 또 모든 개인정보 정부 여당한테 가면서 이런 일 충분히 있죠. 만약에 내가 사는 지역에 출마한 민주당 후보의 후보도 아닌 그 선거 운동원들이 나에 대한 개인정보 싹 가지고 그거 손에 들고 다니는 이런 세상, 그런 세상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사람들?
예. 예.
그 뭐 특히 뭐 착한 척, 사회적 약자 위하는 척, 뭐 정의로운 척, 온갖 척 다 하면서 뒤로 엄청난 음모 꾸미고 돈 챙기는 거 한두 번 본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이제 더 속으면 바보겠죠. 국민도 한두 번 속은 게 아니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거 간단히 그냥 국민 복지 향상 차원에서 나오는 공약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나고, 이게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아유 별거 아니겠지 했다가는 불과 몇 달 후 이제 여러분 모두 유튜브 다시 볼 일 없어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입니다.
아유. 야, 오늘 분석을 박재형 박사 분석을 듣다 보니까 야, 끔찍해지는 생각이 나고 겁이 확 나네요. 아니, 제가 뭐 유튜브 방송 못하게 될까봐 겁나는 것보다도 이런 식으로 빅데이터를 그냥 저들의 좌파 정권의 손아귀에 넣고, 와, 정보와 데이터와 그다음에 돈까지 이게 확 장악하게 되면은 야, 엄청난 일이 벌어지겠군요.
예, 근데 이게 바로 그 사람들이 꿈꾸는 세상이겠죠.
그렇죠. 아,
그야말로 완전히 자기들의 진짜 자기들 세상이 되는 거고.
그래서 예.
그런데 이게 이 문제를 너무 그쪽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그냥 단순히 퍼주기 정책 정도로만 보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돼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러게요. 네. 아유, 오늘 저 아주 중요한 분석해 주셨네요. 자, 박재형 박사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네요. 아, 저는 그 간단히 진짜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고, 확실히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 4차 산업혁명 이런 데 조금 이게 둔한데, 저는 어떻게만 생각했냐면 무료 와이파이에서 이것들이 또 무료 정책, 무료 급식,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돈 퍼주기 정책. 아, 그런 거다. 그 다음에 이게 사전선거운동 아니냐. 왜 이렇게 돈 퍼주는 걸로 이렇게 하느냐. 요렇게만 생각했는데, 야, 이 정보의 독점, 그 다음에 어떻게 정보의 차단, 내지는, 아, 이거 인터넷의 국유화. 야, 이게 심각한 문제네요. 이런 거를 공약으로, 제1공약으로 내놓고, 대놓고 이제 사회주의로 가자는데, 야, 이게 와, 빅브라더를 하겠다. 야, 이거 끔찍합니다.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이번 선거. 야, 여기 저희 힘도 좀 몰아주십시오. 여기 구독 좀 여기 있죠? 여기 좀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예, 주말 정신 바짝 차려서 이거 대비를 해야 되겠네요. 고맙습니다.